아빠 녹화하고 있는데.
아빠,
왜?
어저께 엄마랑 갔어, 아빠랑 갔어?
어디? 어제?
아이스크림.
엄마랑 갔겠지.
아빠랑 가고 싶다.
아빠?
네, 씻고 밥 먹고 가면 안 돼요?
아빠는 일하잖아.
일 다 하고요. 네?
병원에 가야 되는데 아빠.
아, 빨리 데려다 주고 병원 가면 되잖아요.
일단 자꾸 녹음이 되니까 좀 기다려봐.
병원 가도 돼요?
일찍 갈 건 병원에 가야 되는데. 일단 알았어.
아, 네.
안녕하세요. AC에서 일하고 있는 이효상입니다. 조교대가 이효상. 지난주는 생각 외로 배당이 이렇게 크진 않았고요. 배당이 좀 많이 나올 거로 생각했는데 또 그렇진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크게 메리트는 없는 그런 한 주지 않았나 보는데 이번엔 좀 잘하겠습니다. 왜? 일단 이제 이번 주 들어서면은 4월 중순인데요. 이 19, 20, 21 경마 치러집니다. 또 배당도 좀 시원시원하게 나오기는 하는데 딱 정확히 그 배당 나오는 경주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또 승부를 해야 되니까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제가 현재 인터넷 자체에서는 코리아레이스하고 권빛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한번 보면은 이제 예상을 이제 올리는 거죠. 거기다가 예전에도 좀 이런 예상들을 많이 올렸었는데 지금은 좀 안 올리고 있는 편이고, ARS는 이렇고요. 또 SMS는 무통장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콜센터 있고요. 지난주도 좀 금요일, 토요일 게 지금 빠진 것 같은데 토요일도 적중한 게 있고요. 일요일도 적중한 게 있고, 토요일 게 적중한 게 있을 텐데 토요일이면 일요일 날 나오네. 토요일 날은 이제 구경주, 도끼브레이드, 스트롱러너 단통, 이거 20배짜리 단통 맞힌 거, 그리고 제주 16.9배짜리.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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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두드러겨놨어.
두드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그럼 알레르기 아니에요?
알레르기는 안 나는데.
아, 근데 간지러워 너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커요? 아토피 아니에요? 아토피예요, 이거?
아니야.
그럼 건조해서 그래요? 건조해서 이렇게 된 건 나 알아요. 응?
죽에 있는 것도 녹화가 되는 건가? 되고 있으면 수도 그래. 저쪽 창으로 또 오네.
등록 현황 4월 21일 날은 이제 구경주의 헤럴드 경제배 요게 있고요. 청담도끼, 로드 위너, 토로즈, 문학치프, 샴로커, 그리고 삼성타핏, 장산 카우보이, 원더볼트. 원더볼트는 지금 9살이에요. 패만 내보내야 되는데 내보내질 않고 있고, 청담도끼가 악벽이 좀 순치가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렇지 못하고 있고요. 원체 악벽이 한번 생기면 지워지질 않습니다. 임봉춘 마방 로드 위너, 투로즈, 박지호 마방거, 문학지프 이렇게 있고, 포레 레이스는 등록 현황 사회 전적을 보여주는데 1경주에 이제 출전한 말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낭만스타 30, 레이팅 33, 레이팅 27, 26. 왜?
아빠, 아빠 일하는 데서 언제 옛날 때 여기서 뽀로로 본 적 알아? <laughs> 그때 재밌었는데. <laughs>
듀얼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